안녕하세요. 오늘은 많은 분들이 좋아하시는 해바라기의 너라는 곡을 연습해 보겠습니다. 먼저 리듬 연습, 스트로크하고 쓰리핑거 들어갈 거고요. 그리고 코드, 마지막에는 솔로 부분, 전주, 중주, 후주에 해당하는 솔로 부분까지 자세하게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리듬, 다다다 단다다다 다다다 단다다다. 네, 리듬 연습을 할 때는 입과 함께 말하면서 같이 연습을 하시면 리듬 익히기에 훨씬 도움이 많이 됩니다. 조금 빨리 해볼게요. 다다다 단다다다 다다다 단다다다 다다다 단다다다 다다다 단다다다. 네, 이 연습을 충분히 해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그리고 쓰리핑거로도 연주할 수 있겠죠? 만약에 E 마이너를 잡았다. 그러면 쓰리핑거 기본 패턴은 6, 4, 3, 6, 2, 4, 3 6, 4, 3, 6, 2, 4, 3. 네, 여기에서 두 번째 6을 빼줄 거예요. 그러면 6, 4, 3, 2, 4, 3 6, 4, 3, 2, 4, 3. 네, 마찬가지로 C코드 칠 때도 5, 4, 3, 5, 2, 4, 3에서 두 번째 5 빼주고 5, 4, 3, 2, 4, 3, 5, 4, 3, 2, 4, 3. 자, D는 4, 3, 2, 1, 3, 2, 4, 3, 2, 1, 3, 2. 네, 이렇게 쓰리핑거 패턴 연습도 충분히 해주시고요. 자, 그러면 전체적인 곡은 파트를 3개로 나눠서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나오는 코드는 E 마이너, D, C, B 마이너, B7도 나오고요. 그리고 A 마이너, E 마이너. 자, 여기에서 코드가 진행하는 걸 보면 E 마이너, D, C, B 마이너, A. 네, 이렇게 아래로 내려 떨어지죠? 근음만 살펴보면 E, D, C, B, A.
이렇게 아래로 떨어지면서 진행하는 걸 하행 진행이라고 합니다. 나오는 코드가 여러 개여도 이런 식으로 간단하게라도 이 진행을 이해하고 보면 악보 없어도 좀 더 단순하게 기억되기가 쉬워요. 그러니까 한 번쯤은 이렇게 이해하고 넘어가시는 거 추천드리고요. 그리고 파트 2에서는 C, D, E 마이너. 예, 코드는 다 반복이 되는, 다 여러분들 아시는 코드죠. 파트 3에서는 A 마이너, E 마이너, B7, E 마이너. 네, 이렇게 들어가고요. 먼저 그러면 파트 1 쳐보겠습니다. 처음에 전주는 그러니까 스트로크로 연주를 아까처럼 이렇게 시작을 해도 되고, 나는 좀 더 처음에는 3핑거로 시작했다가 나중에 스트로크로 넘어가고 싶다. 그러면 네, 이렇게 쳐도 되겠죠. 자, 그럼 파트 1 쳐볼게요. 처음에 E 마이너 부분, E 마이너는 4번, 그리고 나머지 코드는 2번씩 쳐주시면 돼요. 다다다 단다다다. 네, 요게 한 번이죠. 쳐보겠습니다. 이게 전주 1절에 다 해당하는 부분이고요. 그리고 3핑거로 친다. 그러면 똑같아요. 네, 이렇게 다시 처음으로 노래 들어가면 되고요. 자, 이렇게 연습해서 쳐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 파트 2로 넘어가면 똑같이 이렇게 strum으로 치다가 넘어가는 경우에는 똑같아요. 우리 눈물로 지새운 밤에 세월을 하나. 네, 그런데 이제 뭐 1절을 3핑거로 치다가 넘어간다. 그러면 나 따라라라라 네, 이렇게 이어서 쳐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파트 3로 넘어가면요. 잃어버린 눈물, 잃어버린 세월 이 부분 들어가는 건데 이어서 쳐보면 네, A 마이너, E 마이너, B7 이 부분에 syncopation이 들어가서 살짝 앞으로 당겨서 치죠. 자, 그냥 기본 패턴이 다다다 단다다다 다다다 단다다다 여기에서 따다다다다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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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렇게 넘어가는 거예요. 다시 연결해서 쳐보겠습니다. 생기질 않아. 자, 잃어버린 눈물, 잃어버린 세월, 잃어버린 내 청춘. 다시 잃어버린 눈물, 잃어버린 세월, 잃어버린 내 청춘. 네, A 마이너, E 마이너, B7. 네, 이 부분에서 syncopation으로 리듬 바꿔서 쳐주는 거 연습 충분히 해주시고요. 네, 다시 한번 쳐보겠습니다. 잃어버린 눈물, 잃어버린 세월, 잃어버린 내 청춘. 잃어버린 눈물, 잃어버린 세월, 잃어버린 내 청춘. 자, 이렇게 다시 처음으로 돌아가시면 돼요. 자, 이번에는 전주, 중주, 후주에 해당하는 솔로 부분 쳐보겠습니다. 솔로 부분을 바로 기타로 연습을 하는 것보다 원곡을 들으면서 그 솔로 부분을 내가 입으로 자연스럽게 흥얼흥얼 거릴 수 있을 정도로 멜로디를 익혀두면 기타에서 칠 때 훨씬 속도가 빨리 붙어요. 예를 들면 네, 이 곡이 솔로의 리듬이 정박에 딱딱 떨어지게 쉬운 편이 아니라서 이렇게 많이 먼저 들어보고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일단은 E 마이너 곡이니까 하이 코드를 일단 E 마이너를 잡아보시면 네, 이렇게 잡죠. 여기에서 1, 2, 3번 줄만 잡습니다. 네, 이렇게도 잡을 수 있죠. 그러면 이 약지에 해당하는 9번 줄의 3플랫, 이게 근음이고요. 제가 여기다 숫자를 매겨볼게요. 1번, 7플랫의 2번 줄, 2번, 8플랫의 2번 줄, 3번, 10플랫의 2번 줄, 4번, 그리고 7플랫의 1번 줄, 5, 8플랫의 1번, 6, 10플랫의 1번, 7. 자, 1, 2, 3, 4, 5, 6, 7. 네, 요 자리에서 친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자, 쳐보겠습니다. 먼저 1, 2, 3, 4, 5. 이거를 거꾸로 5, 4, 3, 2, 1. 5, 4, 3, 2, 1. 네, 이게 4번 처음에 반복합니다. 네, 여기에서 4번 쳤는데 세 번째에 해당하는 부분에서는 네, 요것만 달라지는 거예요. 처음에 세 번 줄을 같이 땅 치고 네, 요거 주의해서 같이 한번 쳐볼게요. 네, 그 다음에는 7플랫의 2번 줄, 그리고 hammering on이 들어갑니다. 네, 중지로 땅 치고 얼른 눌러주는 거예요. 자, 이 hammering on이 아니라 모두 이렇게 오른손으로 치게 되면 이런 멜로디가 나오는데 hammering on으로 치게 되면 따우당. 네, 요거 연습하시고 그 다음 7플랫에 이어서 쭉 12플랫까지 갈 거예요. 원래 멜로디는 1번 줄로 네, 이렇게 칠 수도 있는데 이거보다는 슬라이딩을 이용해서 자, 다시 한번 리듬 잘 생각하시고 따단 따단. 그 다음에 그리고 아까 한꺼번에 쳤던 거 세 줄. 네, 조금 복잡하죠? 천천히 처음부터 다시 쳐볼게요. 5, 4, 3, 2, 1. 5, 4, 3, 2, 1. 따단 따단 따다다 따따라라라라 나. 네, 이렇게 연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솔로 칠 때 막 이렇게 치면은 음이 딱딱 끊기기 때문에 이 7, 8, 9, 10, 이 7플랫은 검지가, 그리고 8플랫은 중지, 9플랫은 약지, 그 다음에 10플랫은 새끼 이렇게. 자, 그러면 7번 줄에 해당하는 음은 모두 검지가 눌러주고요. 네, 그렇게 나눠서 눌러주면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쳐볼게요. 너, 너의 그리움은, 네, 이렇게 들어가시면 됩니다. 너, 너의 그리움은 사랑에게 듣고 푸른 눈물로 지새운 밤을 세워야 하나.
잃어버린 눈물, 잃어버린 세월, 잃어버린 내 청춘. 잃어버린 눈물, 잃어버린 세월, 잃어버린 내 청춘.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